안녕하세요, 맛덕입니다. 위스키 관련해서 새로운 컨텐츠를 준비했는데요. 비교시음 술 대 술입니다. 오늘 엄청난 게스트도 함께 해주셨는데요. 저와 함께할 절대 미각의 소유자 영양사 진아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진아입니다.
위스키 시음 경력은 얼마나 되시나요?
무경력입니다. <laughs> 다시 할게요.
<laughs> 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비교 시음할 술은 바로 버팔로 트레이스와 1792 스몰 배치인데요. 둘 다 미국 버번 위스키인데, 버팔로 트레이스 같은 경우는 요즘 핫한 버번 입문 3대장 중 하나이고, 1792 스몰 배치는 요즘 와인앤모어에서 할인하길래 맛이 궁금해서 집어왔습니다. 버팔로 트레이스 같은 경우는 45도이고 750ml이고 1월에 48,000원에 구매를 하였고요. 1792 스몰 배치 같은 경우는 46.85도고 750ml이고 며칠 전에 와인앤모어에서 59,000원에 할인하길래 얘도 구매했습니다. 할인가로 한 약 1만원 정도 차이인데 맛도 어느 정도 차이 있는지 그러면 일단 따라 봐야겠죠? 버팔로 트레이스 같은 경우는 좀 구매한 지 좀 돼가지고 airing이 좀 많이 된 거를 좀 감안하고 드렸으면 좋겠고요. 얘는 딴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알코올향 차이에서는 좀 이거는 좀 감안해서 봐주세요. 그리고 맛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 주관적인 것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참고할 정도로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제 진아 선생님께서 향과 맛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일단 전 1792부터 먼저 맛을 볼게요. 일단 향이 카라멜 향이 확 나네요. 뭐 마셔볼게요. 맛있다. <laughs> 되게 처음 맛이 카라멜 향이 확 퍼지면서 알코올 향이 입안에 가득하네요. 맛있는데요? <laughs> 근데 되게 화해요. 매운맛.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뜯은 지 얼마 안 돼서 이게 확실히 알코올량이 있고요. 맛을 볼게요. 처음에 달달한 맛이 나는데 그게 약간 건포도의 약간 달콤한 향이 나. 초반에 끝부분에 이제 화한 부분 매콤한 맛이 나요. 뜬맛에 약간의 아세톤 향이 있어. 약간 거슬릴 정도로 아세톤 향이 나진 않고, 흔히 버번이 갖고 있는 카라멜 오크 바닐라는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아. 미세하게.
처음에 카라멜 향이 나면서 알코올이 날아가면서 이제 마지막 끝맛은 그 스카치 위스키처럼.
버팔로 트레이스를 그 다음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향은 진짜 버팔로 트레이스가 훨씬 좋아요. 카라멜 바닐라 향 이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버번의 그 향이 버팔로 트레이스에는 진짜 잘 깔려있어요.
버팔로 처음 먹으면 되게 단 향 계속 끝까지 남아있어. 그래서 목 넘김도 되게 좋고 맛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제가 버팔로 트레이스를 먹어보겠습니다. 이거지. 버팔로 트레이스가 훨씬 더 버번이 갖고 있는 특징, 카라멜, 오크, 바닐라 이 세 가지 특징이 진짜 확실히 처음부터 나오고요. 근데 향에 비해서는 좀 부족한 게 있어요. 향이 카라멜, 오크, 바닐라가 되게 강한데 맛을 봤을 때는 실제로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이제 실망스러운 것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그 평타 정도는 치니까 그 맛 때문에 이거를 이제 버번 입문 3대장이라고 많이들 이제 추천하고 먹기도 하는 것 같아요. 한 번도 버번을 안 먹어본 사람들은 이걸 먼저 먹어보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먹었을 때는 얘만의 뭔가 카라멜 향은 강한데
<laughs> 우드 향이나 바닐라 향은 없나요?
그거는 좀 뭔가 알코올 향에 가려져 있는 느낌. 뜯은 지 얼마 안 돼서 그런가 그 알코올 향에 숨어있는 걸 찾기가 좀 어려워.
1792는 확실히 카라멜 향이 독보적이고 버팔로 트레이스는 카라멜이랑 바닐라 향이 가미돼서 되게 부드러운 향이 나는 것 같아. 그래서 맛도 솔직히 카라멜이 막 나 카라멜 이러고 있는 것보다 얘가 같이 어우러지는 향이 난 더 선호하게 되는 것 같아.
균형적인 맛은 버팔로가 좀 더 좋은 것 같고, 내 생각에도 얘는 얘 나름대로의 카라멜 향과 매콤한 향이 되게 괜찮은데, 이 두 개를 정확하게 비교해보면 1792는 카라멜 향이 되게 강하고 얘는 진짜 약간 밸런스가 있는 카라멜 오크 바닐라 이 향이 나. 물론 1792도 airing이 되면은 또 달라질 수 있겠지만 지금은 알코올 향 뒤에 얘 이제 원래 향이 좀 숨어 있는 것 같아. 지금은 혀 안에서는 어쨌든 달콤하고 마지막까지 달콤한데 화한 매콤함이 상당히 길다 보니까 그 달콤함이 약간 좀 뒤로 숨는 느낌?
향이 조금 감춰지는 느낌?
먹었을 때는 확실히 버팔로 트레이스가 좀 더 다채로운 맛을 느낄 수 있는 카라멜 오크 바닐라, 자기 나름대로 이제 치고 나오는 알코올 이런 게 맛있어. 그렇다고 얘가 맛이 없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얘도 얘만의 매력이 되게 있어. 이제 알코올도 비슷하고 용량은 똑같고 한 6만원 정도밖에 없으면 어떤 걸 선택하실 건가요, 진아 선생님은?
저는 버팔로 트레이스를 고를 것 같아요. 버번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카라멜이나 뭐 우드나 바닐라 같은 향을 안 좋아할 수가 없잖아요. 여기에 다 갖춰져 있고 부드럽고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버팔로 트레이스를 살 것 같아요.
버번에 대한 특징, 바닐라 맛, 나무향, 카라멜 맛 잘 뽑아낸 버번인 것 같고요. 향이 좋은데 그에 비해서 좀 맛이 못 따라가는 약간 좀 부족함이 있긴 한데, 그래도 처음 버번을 접했을 때 버번이 이런 맛이구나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선택한 게 좋을 것 같고, 좀 더 매콤하고 좀 더 달콤한 맛의 버번을 느끼고 싶다, 그렇다면 이 1792를 선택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둘 다 먹었을 때 뭘 고를 것 같냐? 그래도 저는 버팔로 트레이스를 고를 것 같아요. 전형적인 버번의 맛을 좀 더 선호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뭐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또 얘는 1월 달부터 저희가 마셨기 때문에 airing도 많이 됐고 얘도 충분히 이후에 더 좋아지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얘한테 뭐 기회를 주지 말자 이런 의도로 만든 건 아니니까 혹시 오해는 하지 말아주시고요. 이렇게 술대술이 끝났고요. 버번 두 개를 비교했는데 여러분들이 궁금한 위스키를 댓글로 달아주시면 두 개의 술을 비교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
안녕. 비스키심 술대의 술입니다.
<laughs>
<laughs> 비스키 다시.
잠깐 타임. 아 근데 오빠 나는 부드럽게 말해줬으면 좋겠어.
알았어. 알았어.